안녕하십니까. 정책연구소의 김미점 주무관입니다. 그 행사 전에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주제 발표는 어, 정은진 장학사님부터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일단 전자교탁을 이용하셔서 발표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뒤쪽 화면이 그, 그 피티 화면이 가려지기 때문에 바, 앞에 나와서 발표를 해주시고요. 어, 부서 주제 발표 후에 당초에는 저희가 어, 일부의 주제 발표를 다 한 다음에 이 부의 토론을 하려고 했으나 그게 이제 주제가 좀 연결하기가 힘드실 것 같아서 주제 발표 후에 바로 질의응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촬영은 끝나면 다 가시는 게 너무 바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장님 인사 말씀하고 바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제십칠 회 전남교육 희망포럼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희망포럼은 열일곱 번째 되겠습니다. 작년 십일월에는 기후위기와 생태환경교육의 방향과 과제를 저희가 논의해봤고요. 올해 칠월에는 아동 청소년 마음건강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 주제를 가지고 학교 현장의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모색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전남의 미래교육 담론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실천하고 교육 공동체 모두가 행복한 삶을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공론의 장이 펼쳐집니다. 장소가 좀 불편합니다. 오는 십이월이면 이 정보원 이 층에 미디어 센터가 새롭게 단장을 합니다. 아마 그때는 안정된 공간에서 멋진 포럼이 진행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는 국가 공무원으로서 방역 지침을 철저히 지키면서 오늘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이 포럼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에, 울리기도 하고 잘 알아듣기가 상당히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에, 발언하신 분만에 한해서 발언하신 시간에 마스크를 벗고 이렇게 해주시면 의사 전달이 더 정확하게 될 것 같습니다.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값진 선물은 사람과의 인연이라고 합니다. 코스모스 하늘거리는 이 멋진 가을에 전남의 강호의 고수들이 한자리에 다 모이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에, 오늘 포럼은 좀 딱딱하지 않게 사랑방 좌담회식으로 좀 부드럽게 격식, 격식 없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소개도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자기 소속하고 주로 하시는 일, 에, 한 이십 초씩 이렇게 각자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교육정책 개발의 허브 정책연구소 우리 식구들 열세 명 뒤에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서 계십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연구소 소장 정찬길입니다. 네, 패널 오늘 함께 하실 분들 우리 김호범 선생님부터 좀 자시, 자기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미래인재과 스마트 교육팀의 장학관을 맡고 있는 김호범입니다. 아, 저희들은 미래에 필요한 에이아이하고 소프트웨어 교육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고요. 아, 앞으로도 요즘 핫한 이슈가 되고 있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더욱더 어, 정책들을 열심히 펴서 학교 현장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초등교육과정 담당 장학관 이세은입니다. 초등교육과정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교육회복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교육회복 어, 운동을 통해서 교육회복이 일상의 복귀를 넘어서 미래 교육으로 나아가는 어, 그런 기회로 삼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행정과 학생 배치팀장 송명진입니다. 어, 모든 행정의 근간이 된다는 학생 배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정책기획과 기획조정팀 장학사 정은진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어, 전남교육의 주요 주된 정책들을 기획하고 그리고 입안하는 일을 하고 있고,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전남교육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혁신교육과 혁신학교팀장 김유성입니다. 저는 혁신학교하고 혁신교육지구, 마을교육공동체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민생활교육과 행정대학교육팀 김현정 장학사입니다. 저는 학생 자살예방 및 교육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등교육과 진로진학팀에서 고교학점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장학사 박기영입니다. 어, 고교학점제와 관련된 어, 교육과정 평가 그리고 공간조성, 뭐 교원 수급 관련 어, 다양한 영역에 대해서 예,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미래학교 추진단 장학사 김민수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학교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불을 피우기도 하고 불을 끄고 다니기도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어, 그린스마트 미래학교고 학교 공간혁신이라는 이런 새로운 것들을 정책을 잘 모르거나 그러는 곳에 가서는 잘 설명을 해서 뭔가 함께 해볼 수 있는 불을 피우고, 또 추진하는 과정에서 너무 힘들어서 열불이 나 있는 곳에 가서는 어, 정확한 방향과 역할들을 안내해 주면서 마음을 차분히 함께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사용자 참여 설계라고 하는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학교 현장에 어, 참여 속에서 학교와 함께 혁신해 나가는 공간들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승일 선생님, 예, 그리고 우리 멋진 학생들입니다. 권노훈, 노훈이 어디가 있나요? 예, 저기 있네요. 김효진 학생, 예, 오인현, 예, 황대길 친구, 예, 저 뒤에 있습니다. 미래로 도약하는 학교 현장 중심 교육연구 정보를 지원하고 있는 교육연구정보원 이명숙 원장님의 환영의 말씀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시월 멋진 날에 이렇게 전남교육 희망포럼에 함께 이렇게 하게 되어서 먼저 환영의 말씀 드리고, 어, 특히 이렇게 중앙고등학교 학생들까지 우리를 지원하게 오셨는데 먼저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립니다. 어, 전남, 전남 미래교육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원 교육정책연구소에서 어, 전남교육 희망포럼을 오늘 이렇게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바쁘신 업무 중에도 함께 이렇게 참여, 패널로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여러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현재는 디지털 대전환 시대라고 명명해서 어느 시대보다도 굉장히 급변하는 그런 시대에 저희들은 살고 있습니다. 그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시대의 변화를 교육에다 반영하기 위해서 교육에 대한 교육적인 고민들은 많이 해왔지만, 특히 이렇게 급변하는 세대, 그리고 작년부터 시작된 그 코로나 팬데믹 이런 현, 현, 어, 세계적인 이런 현황 속에서 교육적인 고민들은 저희들이 더욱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코로나 상황에서도 우리 전남의 그 소인수 학급들이 많은 우리 전남의 현황을 잘 그 기회로 삼아서 대면 교육과 그리고 전남교실 온닷컴이라는 원격교육 그런 플랫폼을 구축해서 정말 비대면 교육도 어느 시도보다도 안정적으로 그리고 선도적으로 이렇게 이끌어 왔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예전에는 세월이 쏘는 화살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세상은 정말 빛의 속도로 이렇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차원에서나 우리 도교육청 차원에서 우리 학생들의 그런 미래 사회를 급변한 이런 변화에 대응하는 그런 교육을 하기 위해서 정말 교육의 필요성, 미래 교육에 대한 필요성과 그다음에 방향성에 대한 여러 가지 담론들이 지금 제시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 다가오는 그런 미래 교육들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이제는 정말 얼만큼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가를 한번 점검해보는 것이 정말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어, 교육은 누가 뭐래도 늘 깊은 그런 통찰 속에서 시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지금처럼 시대의 변화가 이렇게 지속되고 굉장히 급변하는 이런 시대일수록 교육에 대한 깊은 성찰은 더욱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포럼에서는 정말 미래 사회를 살아갈 우리 학생들을 위한 전남의 미래 교육 정책들을 한자리에서 한번 마음껏 펼쳐 보이면서 더욱더 깊은 고민과 성찰이 필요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포럼은 그러한 그런 만남의 자리, 그리고 또 그러한 고민을 함께 나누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주 패널 분들은 십 분 이내에 발표를 해주시고 에, 구 분이 지나면 일 분 전이라는 안내 표시가 이렇게 저 멋진 청년이 그럼 이제 일 분 안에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네 분은 오늘 출연료로 이십오만 원을 책정했는데요. 에, 시간이 일 분 초과하면 만 원씩 깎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은 일 분 내로 해주시고 답변은 삼 분 내로 해주시고요. 에, 저분들한테는 출연료로 간접 출연료 십만 원 준비했는데 에, 삼 분을 넘기면 여기도 오천 원씩 깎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렇게 좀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에, 서막을 열으실 정책기획조정팀의 정은진 선생님 첫 번째 발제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책기획과 기획조정팀 장학사 정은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처음 발표해서 약간 긴장되긴 하지만 그래도 좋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간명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음, 원고 자료보다는 피티 자료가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좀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피티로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맡은 주제는 전남 미래교육의 방향과 추진과제에 대한 건데요. 굉장히 광범위해서 예, 사실은 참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네, 마스크를 벗고 말씀드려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좀 양해, 예, 마스크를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광범위한 주제긴 하지만 현재까지 우리가 어디까지 가고 있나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사실은 가야 할 길은 멀지만 그 지금 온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좀 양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목차는 이렇습니다. 교육 패러다임의 전환, 그리고 전남 미래교육 추진 방향, 오 대 핵심 과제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포스트 코로나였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with 코로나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with 코로나는 그 교육 전반의 패러다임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교육부는 지난해 지속성, 포용성, 자율성, 적극성, 안전성으로 규정해가지고 지속적인 배움과 학생의 안전을 최우선 확보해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자, 오이시디 미래 학교 교육 시나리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이시디가 예상하기, 예상하기로는 기존 학교 교육이 확대될 것이다 라고 예상했습니다. 친구들과 협력하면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개인별 맞춤화 교육을 실시하고 수업 일정이 유연해지고 교과목 간 경계가 모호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근무 조건으로 채용된 직원들과 교육 로봇이 학습 콘텐츠를 전달하고 감독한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교육의 아웃소싱입니다. 교육을 제공하는 사람에게나 소비하는 사람에게나 선택이 중요해집니다. 다양한 형태의 교육이나 보육 서비스 발달로 학습 시장에서 경쟁하는 교육기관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학생을 교육하는 역할을 사회에서 담당하면서 교육의 일부를 지자체나 다른 기관이 담당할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학습이나 현장 학습도 학교 밖의 기관이나 기업체에서 담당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학습 허브로서의 학교입니다. 대부분의 학교 기능은 유지되지만 학교 교육과 관련된 많은 권한은 지역사회로 이양되게 됩니다. 학교는 지역 내 교육 생태계의 중심축으로서 다양한 교육 공간에서 제공하는 학습 기회를 연결, 연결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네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모든 종류의 배움이 합법적이게 되면서 교육, 일, 여가 간의 구분이 모호해집니다. 인간의 삶의 모든 공간이 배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나리오 요약해보면 기존 학교 교육이 확대되고 교육의 아웃소싱이 도입되면서 학습 허브로서 학교가 또 새로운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또 일상 속에서 삶, 일상의 삶이 모두 학습이 되는 이런 시나리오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미래 교육에도 모든 문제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도전을 마주하게 될 건데요. 그 미래 교육은 만병통치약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미래교육에도 문제가 존재하면서 또 새로운 교육과 방법, 테크놀로지를 맹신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검증, 고민, 수정, 개선, 실천적인 태도가 중요하게 됩니다. 그럼 with 코로나는 전남교육에 어떤 과제를 줬나 살펴보면 원격 수업의 질 향상, 학습 격차 해소, 그리고 학교 업무 정상화, 에듀테크, 뭐 상시 위기 대응 체계 구축 등의 과제를 안겨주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이천이십일 년을 전남 미래교육 원년으로 선포를 했고 이월에 이공삼공 전남 미래교육 종합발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현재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이 성인이 될 무렵인 이천삼십 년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를 바탕으로 공동체와 협력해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모두가 빛나는 지속가능한 전남교육을 비전으로 제시했습니다. 인간, 자치, 협력, 민주, 개방의 기본 철학을 중심으로 학교와 교육청, 마을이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상호 협력하는 생태계를, 교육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복안입니다. 자, 이에 따른 전남 미래학교 발전 로드맵입니다. 도약기, 확산기, 정착기로 구분이 되어져 있는데요. 도약기에는 온 오프라인 복합 교육과정을 이루고 교육과정 이원화로 미래형 통합운영학교가 운영됩니다. 학내방 고도화 등 하드웨어 중심 그린 에듀테크 시대가 열리고 친환, 친환경 제로 에너지 시설, 스마트 교실, 공간혁신, 시설 복합화가 구현된 그린스마트 미래학교가 첫 선을 보입니다. 또한 방과후 마을학교가 교육 생태계의 한 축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확산기에는 학생들이 교육과정을 넘나들며 배우는 초, 중고 통합운영학교가 등장하고 창의융합형 스마트학교, 진로진학 연계 마을학교 운영을 본격화합니다. 정착기에는 고교학점제가 중학교까지 확대돼 선택중심 학점제 학교가 운영되고 빅데이터 기반 에이아이 창의융합형 스마트 학교와 학점 인증제 도입을 통해서 교과 교육 연계 마을학교로 발전시켜 나가려고 합니다. 이공삼공 전남 미래교육 종합 발전 방안 후속으로 부교육감을 단장으로 한 가칭 이공삼공 전남 미래교육 추진단은 교육회복, 미래교육, 지역교육과정을 축으로 미래교육 대전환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교육회복 종합방안을 구월 십삼일에 발표하였습니다. 모든 학생의 교육결손 회복, 유아 직업계고, 취약계층을 촘촘히 지원하며 미래교육 도장, 미래교육 도약을 위해서 교육 여건 개선에 주력합니다. 교육 회복을 함께 성장하는 전남교육이 되도록 섬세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교육회복으로 함께 성장하는 전남교육을 위하여 학교는 학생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운영 사례를 공유합니다. 교육지원청은 교육회복 세부 추진계획을 수립하고 지역별 협의체를 구축하고 홍보도 하며 또 우수 사례를 발굴하여 확산합니다. 도교육청은 교육회복 추진계획을 수립하고 위원회와 지원체계를 구축합니다. 자료 제, 자료도 개발하고 보급하며 홍보를 해서 학생 한 명, 한 명의 맞춤형 지원으로 학습 결손을 회복하도록 애쓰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전남 미래교육 및 에듀테크 추진을 위해서 인공지능 기반 미래교육 환경을 구축하고 인공지능 교육을 강화, 초개인화 맞춤형 교육을 활성화시키며 에이아이 빅데이터 협력 거버넌스 구축을 과제로 성저, 선정하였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미래교육 환경 구축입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 교육 플랫폼을 구축해서 빅데이터 활용한 업무 효율화를 실현하겠습니다. 교육과정 체계와 학교교육 활성화, 교원 전문성 강화를 통해서 인공지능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맞춤형 교육 강화, 정보 격차 해소, 교육복지 강화, 에이아이 분야 우수 인재 육성을 통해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초개인화 맞춤형 교육을 활성화하겠습니다. 한전, 케이디엔, 조선대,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단 등과 협력해서 에이아이 빅데이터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혁신을 넘어 미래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고 있으며 주요 과제 추진 경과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따 해당 그 과에서 좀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지난 구월 전남교육혁신정책협의회 때 실시한 설문조사입니다. 여기에 따르면 전남교육이 향후에 학교 교육활동 영역에서는 학습 격차 해소 팔십삼 점 삼 퍼센트, 에이아이 기반 창의융합교육 오십칠 점 일 퍼센트, 기후위기 대응 생태교육 강화 삼십팔 점 일 퍼센트 순으로 애를 써달라라는 주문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교육공동체 협력 영역에서는 교육자치 기반 조성 육십사 점 삼 퍼센트, 마을교육 활성화와 지자체 통합 돌봄망 구축 육십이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전남교육 현안 영역에서는 미래형 통합 운영학교 육성이 팔십 점 오 퍼센트, 작은 학교 특성화 육성이 육십팔 점 삼 퍼센트, 조직문화 혁신이 사십일 점 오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교육감 취임 삼 주년 기자간담회 오 대 핵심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와 관련된 사업은 자, 학습 격차 해소와 맞춤형 진로 직업교육 강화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학습 결손이 생겼습니다. 그 학습 결손으로 인한 국가 경쟁력 저하의 우려 속에서 교육부가 발표한 교육회복 종합방안에 근간을 두고 있습니다. 관련 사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녀 통합 돌봄 체제 구축과 학생 건강 회복 지원인데요. 코로나십구는 학생들의 심리, 정서, 사회성, 신체 건강에도 적신호를 가져왔습니다. 관련 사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미래형 창의 융합 인재 육성입니다. 일상회복을 넘어서 미래로 도약하기 위해서 혁신적인 교육 여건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관련 사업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전남형 미래학교 육성입니다. 특성화된 작은 학교, 미래형 통합운영학교, 미래형 혁신학교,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를 선제적으로 추진해서 전남 실정에 맞는 미래학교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역교육 생태계 구축입니다. 자치와 협치가 꼽히는 지역교육 생태계를 조성해서 지역사회와 학교가 하나의 공동체로 상호 협력하고 소통 지원을 해야 됩니다. 관련된 사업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남 미래교육 방향과 추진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감점 요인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그 협력 사례 해가지고 어, 대학 연계 교육과정 중에 전, 조선대학교하고 전남대학이 있는데 그거를 목포대학이나 순천대학으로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문제들 도의원들이 날카롭게 이렇게 지적을 하더라고요. 왜 우리 지역에 있는 대학을 먼저 생각을 해야지 광주로 가냐 서울로 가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한번 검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발제와 관련해서 질문을 지금 준비를 했는데 어느 분이 준비하셨나요? 네, 김명순 연구사님, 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책연구소 김명순 연구사입니다. 전남 미래교육의 방향과 추진 과제에 대한 설명 아주 잘 들었습니다. 어, 중장기적인 전남 교육의, 교육을 조감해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깊었는데요. 뭐, 광범위한 내용을 잘 요약하셔가지고 특별히 궁금한 점은 없습니다만 <laughs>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그 십이 쪽에 화면 십이 쪽에 전남 미래학교 발전 로드맵을 흥미롭게 봤습니다. 어, 혹시 장학사님 찾으셨나요? 전남 미래학교 발전 로드맵 화면에 십이 쪽입니다. 네, 거기에서 보면, 어, 도약기와 확산기, 정착기로 나눠서 로드맵을 설명해 주셨는데, 어, 물론 먼 미래이긴 하겠습니다만은 교육 과정에서 어, 정착기에 선택형 학점제 학교라는 용어를 새로 쓰셨어요. 그래서 이 용어가 기존의 고교 학점제하고 다른 개념인지 아니면 같은 용어인지, 어, 궁금합니다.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안, 어, 저희 우리 연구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질문에 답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그 답변은 이공삼공 그 전남 미래교육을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남 미래교육 백이십사 쪽부터 백이십오 쪽에 나와 있는데, 이제 이 자료는 굉장히 중장기적인 미래를 예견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정책보다 좀 앞서가는 것도 좀 있습니다. 굉장히 혁신적으로 작성을 하셨는데, 그 지금 고교 학점제에 관해서는 중등교육과 박기영 장학사님께서 이제 따로 안내를 드릴 예정인데, 고교 학점제는 고교 안에만 이렇게 그 시행이 된다면 그 선택, 선택 그 아, 말씀하시기를 선택형 학점제, 예, 거기 보시면은 이거는 그 고등학교에서 굉장히 잘 정착해서 중학교까지 이제 시범 확대 운영하겠다 그런 의미고요. 이제 궁극적으로는 초중고가 모두 교육과정이 좀 유연하게 그렇게 벽을 좀 넘어서 그 학생들에게 가장 그 적합한 교육을 좀 이뤄보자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이제 고교 학점제가 아직 전면 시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고교 이제 학점제 시행되는 것과 발 맞춰가지고 조금 더 이제 확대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혹시 뭐 예정된 계획 말고 별도로 지금 십 년 전남교육부 좌표를 제시를 했는데 혹시 질문하실 분 계신가요? 예, 예, 김유동 선생님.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아, 말씀하신 것처럼 그 우리 전남교육청에서는 이공삼공 계획까지 이렇게 잘 마련했고, 저 이공이이를 준비하는 어떤 계획을 잘 마련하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늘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어, 이 계획이 실질적으로 문건으로 존재할 건지, 또 우리 교육청에서 행정하는 사람들만 공유할 건지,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이공삼공을 만들었는데 본청에서 일하시는 분이나 지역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모두 이제 그것에 좀 근거해서 기반해서 어떤 일을 추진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사실 좀 미흡하지 않는가 싶고, 학교 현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받아들여질까 하는 생각을 하면 상당히 좀 암울한 생각도 들기도 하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견인해내고 어떤 전략으로 이렇게 갈 것인가 하는 이런 고민이 좀 구체적으로 되어야 아, 우리가 만든 생산한 정책이 현장에 좀 투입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런 어떤 보관이 있으신지 여쭤보겠습니다.
보관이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보관까지는 아닌데 이제 답변 드리겠습니다. 방향성에 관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미래는 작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더욱 절실하게 되었는데 이제 올해 전남교육계획 이공이일을 수립하고 있는데 그 몇 가지 키워드로 축약을 한다면 교육회복과 그 미래교육 기반 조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래라는 게 타시도 같은 경우에도요, 여러 가지 뭐 소프트웨어나 에이아이 같은 것도 현재 그 계획은 세웠지만 사실은 이상적인 단계가 되어 있고요. 좀 시, 그 실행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공삼공에 대해서 파급과 이제 현장에 어떻게 저기 침투를 할 것이냐 물으셨는데, 그 이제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이 교육 자치라든지 학교 자치 쪽으로 지금 거센 물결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 도가 그리고 또 학교와 교육에 지금 맡고 있는 또 하나의 과제가 지역 교육과정 수립하는 걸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지금 같이 뭐 전남 교육과정이라 할 수가 있는데 그 교육과정 수립할 때 어차피 학교나 뭐 지역청이나 도교육청이나 그 교육회복과 미래 교육 기반 조성에 대해서 계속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지금 계획 세운 것이 잘 파급되고 있나 점검하면서 각 부서에서도 모니터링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이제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효과적인 홍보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홍보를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데 정책에 대해서 학교에서는 아, 그 좋은 정책을 이제 알고는 있었으나 지자, 지자체에서 하는 줄 알았다, 뭐 이런 그 얘기도 많이 하셔요. 그래서 조금 더 홍보를 하고 그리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찾아가서 설명회를 하든지 조금 이렇게 적극적인 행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이제 우리 장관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항상 그 계획이 그냥 문건에 그 치우치지 않도록 항상 모니터하면서 그렇게 또 숙고하면서 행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